대표님 매년 이렇게 예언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리고 그 예언 중 일부가 적중해가지고 이슈가 된, 이슈가 된 적도 있는데 어, 이천이십 년에 대한 예언 좀 해주시면.
이천이십 년에 대한 예언? 아, 지금 이천이십 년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잖아요. 새 신랑이 나타난다고.
미래에 대한 예언을 좀 해주시면.
<laughs> 예?
이천이십 년 이제 전방위적인 예언을 좀 해주시면.
어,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에는 이 한반도가, 어, 이천이십 년은 경자년입니다. 경자년. 어, 경이라는 거는 전쟁을 의미하니까 한반도 안보가 불안하겠죠? 어, 그럼 안보는 경제를 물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 경제가 불안해진다. 어, 더 작년보다 더 불안해진다. 어, 더 불안해지고, 여러분은 지가 다산의 상징이다. 재물의 상징이다 그래요. 그건 잘못하는 겁니다. 지는 경자가 붙어버리면, 경자년이 돼버리면 일반 지가 아닙니다. 일반 지가. 음. 쥐새끼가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하는 걸 경자년이라고 그래요. 왜? 곳간에 있는 쌀이 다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 경자년은 난리가 날 수 있는 해다. 막 이래서 상당히 안 좋게 봅니다. 지는 교마, 교활하고 교만하고 인간들에게 무시무시한 병도 옮겨요. 그래서 대질병과 대전쟁이 예고되는 해이기 때문에 경자년 들어와서 이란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네. 경자년이 오기 시작하니까 북한이 이상하게 움직이죠. 네. 경자년 이전에는 잘 돌아가다가 전 세계가 이상하게 움직이죠. 경자년이 되니까 트럼프가 위기를 맞이하죠. 그러니까 그걸 탈출하기 위해서 어느 놈을 죽이죠. 이런 사태가 경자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기름을, 우리가 에너지를 어디서 수입하냐? 모르면서 해결로서 가지고 오는데 그 중동에 기름 나는 데서 전쟁이 붙을 위기가 오는 거 아닙니까? 이미 심리전으로 전쟁은 붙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미 거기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렇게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기름이 페르시아만이나 사우디 쪽, 저쪽 이란 쪽에서 가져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해지는 거야. 원유값이 금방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경자년은 불안의 해다. 안보 위기의 해다. 어, 이래서 또 그 대신에 나쁜 게 있으면 좋은 게 있다고. 허경영 국가혁명 배당금당이 나타나는 해다. 알겠죠?
예.